음.
우와, 어떻게 이렇게 조그만 쏘가리가 잡혔는지.
사자 잘하면 되겠다. 잘하면.
민어보다 조금 크네.
오, 이거 암놈이네.
아, 귀엽네.
이야.
귀여워.
음. 사자 잘하면 되겠다. 잘하면. 오, 이거 암놈이네. 이야, 크다. 사자 되려나? 한번 재볼까? 놓으면은, 어우, 날뛰겠네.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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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가만있어. 가만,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눈 가려줄게. 이십삼. 어, 사자 돼요. 사자 넘는다. 조금 넘는다. 오, 이십삼에, 그렇지. 이십삼, 이십삼, 그치. 이거 이십 나오니까, 이 정도면. 사자 조금 넘겠네. 우, 대박. 암놈. 대박. 어휴. 새끼 날 때 된 것 같은데? 음. 잘 가라. 새끼 잘 낳고. 자식아. 잘 가네.
우와, 어떻게 이렇게 조그만 쏘가리가 잡혔는지. 민어보다 조금 크네. 아, 귀엽네. 귀여워. 잘 놔주자. 오케이. 헤헤. 잘 가라. 숑.